이때는 어느 때고 지금으로부터 120년 전 을사년이라. 그러니까 1905년이겠죠? 1905년 11월 17일 그날은 대한제국이 오적놈들에 의해 일제에게 넘어간 날이었구나. 그 오적놈들을 볼짝시면 학부 대신 이완용, 내무 대신 이지용, 외무 대신 박제순, 농상공부 대신 권중현, 군부 대신 이근택. 이 오적들은 그 이름만 들어도 부끄러운 자들이라. 나라의 외교권을 팔아넘겼으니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이름이로다. 그로부터 60갑자가 지난 을사년 몇 년도?
65년.
그렇죠. 60년. 소학교 나오면 팍팍 산술이 들어가야 돼요. 1965년 을사년에는 또 한 번 국권이 흔들리는 기가 막힌 사건이 벌어졌는데, 사실 이 65년이 되기 전에 조선 한반도는 참으로 많은 격변기가 있었죠. 일제 식민지로부터 해방은 되었지만은 나라가 두동강이 나고 1950년 남북전쟁 아니죠. 세계 대리전쟁이 치러지고 그 폐허가 된 땅 위에 이승만 독재 정권이 들어서고 4.19 혁명으로 하야를 시켰으나 군악발로 짓밟고 군사 쿠데타로 정권을 들어선 이가 있었으니 누구?
박정희.
옳거니 옳거니 옳거니. 역사 선생님이 많으신가 봐. 박정희가 정권을 잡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그 1965년에는 이러한 일이 있었겠다. 대한민국은 난데없이 일본과 수교를 하네. 이름하여 한일 죽여라, 한일 군도 죽여라. 묻지 말고 따지지 말고 과거사 묻지를 말고 정신대 보상도 전쟁의 책임도 없던 일로 하거라.
잘한다.
요런 일이 있었어요. 되게 참 내용은 심각한데 신나게 부르니까 좀 이상하네요. <laughs> 이렇게 일제 식민지 학살의 책임도 덮어버리고 정신대 할머니처럼 이런 위안부 보상도 당사자하고 합의 없이 정권 마음대로 협상을 하는구나. 이 또한 오적의 짓이라. 당신이 그래서 어느 용감한 시인은 요 오적을 폭로해버렸겠다. 하도 중정 가가지고 불기를 맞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손목등이 근질근질하고 입술이 오물오물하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썼습니다. 그때의 오적을 한번 이게 어느 시인 어느 분이신지 아시죠?
예.
네, 그렇죠. 그분이 이제 근데 그 오적놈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적놈은 각설이 타령으로 한번 제가 해보죠. 오적놈들 나온다. 첫째 도둑이 나오는구나. 재벌 이단놈 나오는구나. 아, 뒤뚱거리며 나온다. 둘째 도둑이 나오는구나. 국회의원놈 나오는구나. 혀를 날름거리며 나온다. 셋째 도둑이 나오는구나. 장성이란 놈 나오는구나. 졸개들 데리고 나온다. 아, 넷째 도둑이 나오는구나. 장차관이란 놈 나오는구나. 아, 거들먹거리고 나온다. 아, 마지막 도둑놈 나오는구나. 고급 공무원 나오는구나. 아, 요리조리 눈치 보며 나온다. 말랑말랑 뛰면서 나온다. 여시고 들어온다. 오정놈들 나온다. 아이고.
이렇게 이 오적놈들이 모여가지고 한낮 한시에 뭐 작당을 하는데 본시 이 한 왕초에게 도적질을 배웠으나 제각각 제조는 제각각이라. 그래서 이놈들이 어느 날 누가 천하 제일의 도적인지 내기를 하는데 저 동교동 지하 도적 소굴에 모여가지고 도자 하나 크게 써붙이고 황금 10만 냥을 걸고 도적질을 해보는데, 요게 지금 이제 김지하 선생이 오적가를 만든 내용입니다. 근데 요게 1시간 정도 되는 분량인데 저는 딱 2분짜리로 압축 파일로 할 테니까 잘 부탁드리겠어요. 이거 아주 줄이고 줄이냐고 엄청 고생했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도둑 시합을 하고 있는데 헌데 바로 저 청와대인지 파란 집에서 오야지가 그 소식을 듣고는 포도대장을 시켜서 검찰 나리를 시켜서 이 오적들을 전부 다 일망타진하라고 엄명을 해갖겠다. 이러하여 포도대장 검찰 나리가 나서는데 요 대목은 춘향가에 그 춘향이를 잡으러 가는 불로 사령 대목이 있어요. 덜렁째라고 해가지고 엄청 씩씩하고 한 대목. 요걸 잠깐 살짝 패러디해가지고 포도대장 나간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도대장이 나간다. 검찰 나리가 나간다. 까만 양복을 쫙 빼입고 서류 뭉치를 옆에 끼고서 거들먹거리고 나간다. 이에 떡검사야 왜야? 이에 쌔검사야 왜 부르느냐? 걸렸다 걸려 개 누가 걸려야? 오줌 너 걸렸다. 옳다고 죄 이후 활기랄 놈 청와대 오야지 친하다고 우리를 보면 개피로 알고 눈깔만 쫙 깔고 교만이 너무 많더니만 잘 되고 잘 되었다. 사나운 강아지 범이 물어가고 물도 가득 차며 넘느니라. 포도대장 군무 듣고 도적 소굴에 강도 허여 지쳐 들어가면 이에 오적놈들 나오너라. 부르는 소리 없는 상천이 떠들어 들린다. 오야지 허명이 지어 허니 지체 말고 나오너라.
소리 들을 줄 아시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호도대장이 천둥 번개 같은 소리를 지르면서 치쳐 들어가니 그 안에 도적 시합을 하던 오적놈들이 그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도둑 시합에 열중하고 있었겠다. 이 갑자기 뻘쭘해진 검찰놈이 눈깔만 떼굴떼굴 구르면서 전후 좌우로 굴려보니 그제서야 도적 소굴이 눈에 들어왔겠다. <clears throat> 아, 이놈이 이 바라보니 아, 이 도적 소굴을 무슨 황금으로 만들었는지 은으로 만들었는지 아니면 옥으로 만들었는지 휘황찬란 삐까번쩍한 도적 소굴이 확 눈에 띄는디 그 위용의 기세가 살짝 눌려 있었던 찰나 갑자기 오적놈 중 하나가 금술잔에다가 술잔을 가득 불어고선 검찰놈 뒤에서 쓱 하고 술잔을 내밀었겠다. 그러자 검찰놈이 마지못한 척하고서 받아서 한 잔 마시는디 이 난생 처음 마셔본 술 맛인지라 기가 막힌 술잔을 마시고 술을 마시고는 그만 온몸이 풀리면서 속으로 한탄을 하는디, 아, 나는 여태껏 왜 이렇게 살았는고 하고 자탄을 하는디 그저 또 한 잔을 쓱 내미니까 마저 또 받아 마시고 또 한 잔 쓱 마시니까 받아 마시고 그래. 요놈이 한 대여섯 잔 마시니까 이놈이 만취 대취를 해가지고는 <clears throat> 그만 그 오적 앞으로 이놈이 무릎을 꿇고 오적오적 기어가는데 그 칠갑산 그 아낙네 있잖아요. 칠갑산 아낙네 그 콩밭 매는 걸음으로 이놈이 다가서던 것이었겠다. 이게 잘 될지 모르겠네. 아, 이렇게 긴장돼가 진짜 안 되네. 이 정도가 딱 맞아요. 근데 더 길게 했으면 좀 지루했을 거예요. 아, 이놈이 이렇게 오적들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하는 말이, 만장하옵고 존경하옵는 도둑님네들, 도둑은 도둑의 죄가 아니라 이 사회의 죄입니다. 여러 도둑님네들은 도둑이 아니라 이 사회를 이끄는 충실한 일꾼이니 부디 그 길로 오로지 용진, 전진, 매진, 약진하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바라옵나이다 하고 이놈이 알랑방구 끼면서 이렇게 멘트를 날렸겠다. 그랬더니 오적놈들이 그때서야 썩은 미소를 지면서 저는 괜찮은 놈이네. 그 용기를 어여삐 여겨서 직책을 하나 주는데 그 검찰놈에게 주는 직책이 뭔고 하니 도적 수굴 앞에 소술대문이 있어요. 소술대문 옆에 개집이 하나 있는데 그 개집 지키면서 도적을 지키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렸겠다. 그러자 검찰 요놈이 아주 기분이 좋아가지고 얼씨구나 좋다고 하면서 웬갓 삼엄한 장비 무기를 쫙 늘어놓고는 내내 거기서 도둑을 지키고 있다가 어느 맑게 개인 날 아침 커다랗게 기지개를 펴는데 그만 우르르 빵 하고 벼락을 맞아 급사를 하니 그도 또한 도적 수굴에서 도둑 시합하던 오적놈들도 육공으로 피를 토하고 되졌다는 그런 설이 올십니다. 이게 김재하 선생님께서 만든 오적가입니다. 이분이 좀 넘었나요? 예. 압축파입니다. 이렇게 해서 김재하 선생님께서 필화 사건으로 반공법으로 구속돼가지고 아주 빵에서 그냥 고생하다가 나왔습니다. 또 그 이후로는 또 민청학련 사건 때문에 또 사형 선고까지 받고 좀 그랬죠. 그로부터 60년이 지난 해 어느 해입니까? 2000 몇 년?
25년.
그렇죠. 바로 올해죠. 급살맞아 되졌다는 오적들이 다시 활개를 친다기에 제가 살펴봤더니 은매나 이거 정말 살아났네? 예? 그 오적들을 한번 살펴보는데 야! 오적들이 살아났다 여기저기 소문내서 내가 살펴보니 은매나 이거 사실이구나. 이놈들이 부활했나 아니면 좀비가 되어 태어났나 끔찍이도 지독하구나. 재벌과 군부 장성은 물론이려니와 입법, 사법, 행정부, 언론과 검찰까지 정미칠적인가? 이놈들이 그런가 새끼를 무지하게 싸가지는구나. 입법부라 친일정당으로 살아남은 놈들, 사법부라 전관예우로 살아남은 놈들, 행정부라 알박기로 살아남은 놈들, 이놈들이 새끼를 얼마나 쳤는지 5적이 아니라 50적, 아니 50적이 아니라 500적, 아니 5만 적이 되었구나. 그런데 이놈들 거동 보소 하나같이 변신술에 기가 막힌 재주를 가졌구나. 이름하여 카르텔이라. 이놈들이 어느 때는 다섯으로 쪼개졌다가 또는 여섯으로 쪼개졌다가 심지어는 일곱으로 쪼개졌다가 다시 넷으로 합쳐지고 이런 신묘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 넷으로 쪼개질 때 이 사적으로만 보일 때가 가장 위험할 때입니다. 이유인즉 너도 나도 오적이 되자고 유혹하고 협박하는데 이름하여 신오적이라. 어? 이놈들이 그간에는 옛날에는 다섯 놈이 오적이었지만 그리고 김좌 선생 있을 때는 이 권력을 빌붙어 먹고 기득권을 유지하는 다섯 가지 그룹이 오적이었지만 지금의 신오적은 너무나도 다르구나. 어. 오적놈 거동보소, 오적놈 거동보소. 신자유주의 식탁으로 닥치는 대로 먹는구나. 초식 육식 가리지 않고 접식으로 버리는구나. 좌파도 잡아먹고 보수도 잡아먹고 이놈들 오적놈들 닥치는 대로 잡아먹네. 어? 오적 거동보소, 오적놈 거동보소. 카르텔 감추고서 명망주의 앞세우고 프레임으로 금을 짜서 닥치는 대로 금을 쳐서 잡아먹는디 첫째 오적이 나온다. 첫째 도둑이 나온다. 학벌주의가 나온다. 가슴에 스카이 배지 달고 나온다. 대한민국은 스카이라. 스카이만 스카우트하라. 스카이가 공중이니 스카이만 공증하라. 학벌로 줄 세우고 요리하라. 둘째 도둑이 나온다. 능력주의가 나온다. 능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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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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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펙으로 실력 따라 줄 세우고 요리하라. 맥없고 배경 없는 놈들은 다음 기회에 도전하라. 셋째 도둑이 나온다. 셋째 도둑이 나온다. 셋째 도둑이 나온다. 감투주의가 나온다. 완장주의가 나온다. 감투 하나 뒤집어 쓰면은 사람이 달라져 보이니 모두 다 완장 채워 줄 세워 요리하라. 너도 나도 과장, 국장, 실장, 사장, 소장, 중장, 대장. 명함에 장자 붙여 요리 돌려라. 이도 저도 안 되면 고추장, 된장, 간장 쳐서 요리하라. 넷째 도둑이 나온다. 황금주의가 나온다. 대금주의가 나온다. 물질주의가 나온다. 돈이면 장땡이요. 돈이 곧 인격이지. 돈이 없으면 학교도 못 가고 돈 없으면 결혼도 못하지. 돈으로 학위 사고 돈으로 평가받고 돈으로 감투 사고 돈으로 요리하라. 마지막 도둑이 나온다. 패권주의가 나온다. 패권주의가 나온다. 조직 조직 앞세우며 패권주의가 나온다. 돌려버리기 패거리끼리 돌려먹고 패거리끼리 줄 세우고 너는 누구 편이냐? 내 편 아니면 저리 가라. 이종파 저종파 갈라치기 하고 이종교 저종교 갈라치기 하고 사이비 종교 앞세우고 골목 대장시키면서 기세우는 척하면서 꼬공으로 요리하라. 여러분들이 큰 호응을 해주셔서 간신히 외웠습니다. 이게 제가 이렇게 동학을 공부하다가 밝힌 신오적들입니다. 신오적들의 실체입니다. 다 아시죠, 그죠? 우리 학벌주의, 능력주의, 완장 감투주의, 황금 물질 만능주의, 마지막 패권주의. 이게 이제는 신오적이 돼버렸대요. 그래서 누구는 저 독일 유학파, 갑자기 내가 강의를 하고 자빠졌네. 그 김누리 교수님은 능력주의가 우리나라를 뭐 망친다고 얘기하는데 그 안에 이분이 학벌주의도 집어넣고 뭐 이런 건데, 저는 이제 뭐 그거를 포함해서 이 다섯 가지를 전체를 명망주의라고 이렇게 저는 이제 표현합니다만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뭐 개념 싸움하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이런 프레임에 갇혀서 모두가 다 이렇게 오염되고 이렇게 포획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이제 경고를 하는 거죠. 우리 최재호 대신사께서. 제가 어느 날 저도 잠자다가 도통을 받아서 진 건 아니고 아무튼 이렇게 여러 사람이 이렇게 조언을 해주신 걸 취합하다 보니까 아, 이런 게 대한민국의 실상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마구잡이로 처먹었던 이 잡식형 오적놈들도 꼭 먹어서는 안 될 게 딱 하나 있어요.
넘지 말아야 될 고개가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한계령도 아니요, 대관령도 아니요, 계엄령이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먹지 말아야 될 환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 심장 벌렁거릴 때 먹는 우황청심원도 아니고 배탈 날 때 먹는 정로환도 아니고 요 계수나무 열매하고 엄나무 뿌리하고 이렇게 달여서 같이 만드는 건데, 그래서 계수나무 개자 엄나무 엄 해서 계엄환이라고. 요놈이 계엄환을 처먹고는 어느 날 지랄 발광 지랄 염병을 하느니 오죽이 몸부림치며 괴로워하는구나. 무트로 나온 문어 새끼처럼 자신의 다리를 물어뜯네. 자중지란 하는구나. 자업자득 하는구나. 자화자별 하는구나. 아이고 나 죽네. 나는 계몽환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사약이 될 줄이야. 각자 도생 줄서기로 겨우 길들여 놓았는데 이제는 모두 물거품이 되었구나. 내 새끼도 지하 생활하겠구나. 자, 이렇게 이제 괴물이 오적이 이제 괴로워하는데 사라진 줄 알았던 오적이 다시 나타나는 것은 역사를 잊었기 때문이죠. 외면하였기 때문이죠. 친일 잔재를 청산하지 못하였기 때문이죠. 사람이 다 평등하고 하늘 같다는 마음을 몰랐기 때문이겠죠. 하여 이 오적들이 싼 똥으로 대한민국은 똥바다가 되어가고 있는데, 그런데 이 똥바다를 똥덩이를 치우겠다고 여기저기 사람들이 뭘 들고서 몰려들겠다. 예. 그런데 이 사람들이 들고 나오는 것은 총도 아니요 칼도 아니요 오로지 진실을 담은 소리였다. 촛불이었다. 응원봉이었겠다. 피켓이었겠다. 근데 이분들이 나타날 때마다 똥더미가 사라지고 아주 고소한 참기름인지 들기름 냄새 비슷하게 나는데 그 왜 그러냐면 깨시민들이 몰려들어서 그랬대요. 그 들기름 냄새 나는 거는 저 들판에서 일하다가 온 깨시민, 그 들깨시민이고, 그 참깨는 저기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그래서 아스팔트에서 농성하다 온 참깨 시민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들깨 참깨가 모여가지고 막 풍기니까 주변이 전부 다 아주 그냥 네, 그런 고소한 깨소금 냄새가 풍기는데, 아! 이러한 분들이 3, 3, 5 모이자. 수만이 모이고 수십만이 모이고 수백만이 모이자. 촛불이 횃불되고 횃불이 불가마되고 활화산처럼 터져나오니 뜨거운 거 못 참는 오적놈들은 카르텔인지 지단인지 울더니만 나 혼자 살겠다고 저마다 도망가네. 어떤 놈은 도망가다가 물에 빠져 죽고, 어떤 놈은 도망가다가 꼬꾸라지고, 어떤 놈은 흐물흐물흐물흐물흐물 녹아버리고, 어떤 놈은 아 뜨거 아 뜨거 팔짝팔짝 뛰다가 돌뿌리에 걸려서 대굴 깨져 죽고, 어떤 놈은 지 재산 아깝다고 돈다발 끌어안고 있다가 그 돈다발에 깔려 죽고, 어떤 놈은 자기는 억울하다고 하다가 심장마비로 죽고, 어떤 놈은 지 가슴만 퍽퍽 치다가 갈비뼈 부러져 돼지고, 이리 죽고 저리 돼지고 흐물흐물 흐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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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는구나. 네, 이제 마지막입니다. 돌아오네 돌아오네 개벽 세상 돌아오네. 때가 왔네 때가 왔어. 개벽 세상 때가 왔어. 을사년을 맞이하여 을사오적 몰아내세 푸른 뱀의 해를 맞아 허물을 벗겨내세. 저울 씻고 저울 씻고 인내심명.
정을 싣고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는 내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는 내 개벽 세상 만만세.